안녕하세요. 엄마와 딸이 소개하는 좋은 집 비덴스 홈 엄마 김지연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경기도 고양시 내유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대지면적 106평에 건물 면적 47평이고요. 분양가는 8억 중반이에요. 철근 콘크리트로 단단하게 지어졌고 도시가스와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을 사용합니다. 전기통신을 지중화해서 단지도 깔끔하고요. 집에서 보이는 뷰가 아주 훌륭한 곳입니다. 주변 교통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진입이 7분이면 가능하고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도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일반 마을버스 정류장은 도보 2분 거리에 있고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광역버스 정류장에는 마을버스를 포함해서 14개의 버스 노선이 있어서 서울로도 편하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편의점이 도보 3분, 마트가 차량 5분 거리에 있어요. 다른 다양한 상권은 차량 7분 거리 관산동 상권이나 10분 거리 고양동 상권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학군은 초등학교와 병설 유치원이 도보 6분 거리에 있고 중학교와 외국어 고등학교가 차량 6분, 일반 고등학교는 차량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바로 보시죠. 오늘 보실 주택의 외관입니다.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되어 있고 지붕은 징크로 되어 있어요. 중간중간에 아주 이쁜 조명이 설치되어 있죠. 그리고 마당은 돌마당으로 관리하기 쉽게 만들어 주었어요. 굉장히 넓고요. 차량이 한 3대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데 한쪽에 그냥 2대 주차하시고 넓은 마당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이쪽에 수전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입구는 자동으로 개폐가 가능한 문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쪽에 보시면 조경도 하고 이쁜 꽃도 심으실 수 있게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주셨어요. 화단을 이렇게 길게 만들어 주셨고요. 제가 차 뒤로 가겠습니다. <laughs> 요 입구 앞쪽으로 또 잔디마당을 이렇게 남겨주셨는데요. 이곳에다는 조경을 하셔도 괜찮으시고 뭐 꽃을 심으셔도 되고 그냥 나는 텃밭이 좋아 그러면 텃밭 같은 거 만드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곳은 이렇게 앞마당이 있고 뒤쪽에 뒷마당도 있는데 뒷마당은 집 내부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은 성인 한 5, 6분, 5, 6 가족분이 사용하실 수 있을 크기이고요. 보시면 신발장이 굉장히 이뻐요. 그쵸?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있는데요. 매립 선반을 사이에 두고 아래 6칸, 위에 6칸, 총 12칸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수납력이 좋은 전실이에요. 그리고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에는 계단과 창고 공간이 있고요. 이쪽으로 방이 있어서 제가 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벽지 색깔 봐요. 굉장히 따뜻한 색깔이다. 약간 옐로우 계열인데요. 차갑지 않은 옐로우 계열이네요. 그리고 창문이 굉장히 큰 채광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어요. 그래서 밖에 시야가 시원하게 잘 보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책상, 침대, 그리고 수납장도 잘 들어갈 크기예요. 사이즈 넉넉하고요. 바닥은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 보시면 이제 방 옆으로 공용 화장실이 있어서 화장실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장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넓은 사이즈고요. 여기 아이보리하고 그린톤으로 톤을 이렇게 나눠준 화장실이 굉장히 세련되었어요. 그리고 여기 사이즈가 간이 욕조도 충분히 들어갈 만큼 크고, 여기 보시면 샤워기하고 수건장이 세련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변기, 세면대 이렇게 잘 있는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보시면 이렇게 밖으로 외부 테라스가 나와 있어요. 여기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나왔으면, 어우, 데크가 굉장히 이뻐요. 이게 합성 데크라는 걸 사용한 거예요. 좀 고급 자재를 사용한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넓고 이렇게 펜스도 잘 쳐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쁜 테이블 놓고 사용하셔도 되게 좋으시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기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문이 또 하나 있어요. 문을 이렇게 열어보시면 보일러실이 안쪽으로 이렇게 깊이 되어 있잖아요. 여기다가 뭐 자재 같은 거 쌓아 놓으셔도 괜찮으시고 안 쓰는 물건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데크 밑으로 이렇게 나오시면 뒷마당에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 요거 계단 다 색깔을 칠해 주실 거고요. 이쪽에다 텃밭을 가꾸실 수 있게 모두 흙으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안전 펜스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에 수전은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고 전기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죠.
여기다 다 심을 수 있겠다. 파도 심고 <laughs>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섹션 나눠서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장실하고 외부 테라스 이렇게 보시고 이쪽을 보면 안방이 있어요. 안방에는 굉장히 큰 채광창이 양쪽으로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채광도 좋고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 천장이 굉장히 높네요. 그리고 등들은 다 이렇게 매립등으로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펜던트 조명도 너무 여성스럽고 이쁘죠. 그리고 또 약간 자연 친화적인 느낌으로 우드 템바보드를 이렇게 설치해 주었어요. 그리고 방 크기는 침대, 여기 뭐 TV 놓으시고 화장대도 충분하게 들어갈 크기의 방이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화장대 놓으셔도 되고요. 깊은 드레스룸이 있고요. 보시면 붙박이장이 이렇게 키 큰 장으로 3칸, 또 이렇게 작은 장으로 3칸 이렇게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고, 이런데 공간이 조금 있으니까 여기다가 수납 박스 올리셔도 괜찮으시고요. 환기창 크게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 안쪽에 이제 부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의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따뜻한 느낌의 타일을 사용했고요. 보시면 샤워 파티션도 있고 샤워기하고 이렇게 선반들이 잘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력이 좋고요. 여기 아까 거기 화장실하고 같은 수건장이 이쁘게 되어 있어요. 거울도 색깔 맞춰서 있고요. 변기, 세면대까지 자리는 아주 큰 화장실이에요. 사이즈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문은 이렇게 보시면 포켓 슬라이드 도어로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쁘게. 그리고 다음 이번에는 2층 계단 보여드릴 건데요. 계단 옆으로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긴 창고가 있어요. 안쪽으로. 창고에는 환기창 잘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조명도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굉장히 깊은 구조예요. 그래서 자주 쓰시지 않는 제품들 보관하시고요. 이 안에는 자전거나 골프백 같은 것도 잘 들어갈 크기인데 수납장을 짜 넣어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크기예요. 그리고 이 옆으로 보시면 이제 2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은 멀바우 원목을 사용했어요. 많이 높지 않고요. 계단이 안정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계단에 유도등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채광창이 이렇게 크게 만들어져 있어서 밖에도 보이면서도 굉장히 그 계단실이 환해서 좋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강화유리 펜스로 만들어져 있고요. <gasps> 오, 거실이 너무 이쁘네요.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들고 고급스러운 거실이에요. 타일도 일반적이지 않은 타일을 사용해 줬는데 이 타일을 아트 월까지 같이 연장을 해서 일체감이 있고요. 여기에도 우드 템바보드를 사용해 줬고요. 이렇게 우물형 천장 안에다가 실링 팬 같은 우드로 맞추어서 실링 팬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매립등을 마치 액자처럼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주었어요. 거실에는 양쪽으로 창문이 있어요. 이쪽은 동향, 이쪽은 서향인데요. 동향으로 아침 햇살을 이렇게 맞으실 수가 있고요. 서향의 이 창문으로는 저녁 노을을, 아주 아름다운 저녁 노을을 보실 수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리고 보시면 소파 자리가 굉장히 넓어요. 소파는 뭐 어느 쪽으로 두셔도 괜찮으시겠는데요. 이쪽에 소파 자리가 굉장히 넓어서 이렇게 디귿자 소파도 괜찮으시고 아니면 그냥 이쪽으로 6인용 소파 딱 놓으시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식탁을 뒀는데요. 이것도 괜찮은 구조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도 뭐 6인용, 그쵸? 8인용 식탁도 충분히 넣으실 수 있고요. 여기서 식사하셔도 뭐 외부 보면서 저기 먼 전망 보시면서 멋있네요. 괜찮을 것 같고요. 보시면 막히는 view가 없어요. 저기 산도 다 이렇게 쫙 보여서 view도 좋고요. 이 거실은 약간 스킵 플로어 구조예요. 그래서 두 계단 위에 이렇게 주방이 있는 구조거든요. 주방을 이렇게 보시면 화이트색으로 굉장히 넓은 주방이에요. 동선이 디귿자형이네요. 디귿자형이고요. 이쪽에 넓은 사각 싱크볼을 줬는데 창문이 채광창이 너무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설거지 하시고 일하실 때도 기분이 굉장히 좋겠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3구 가스 쿡탑하고 여기 후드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냉장고, 김치 냉장고 요거는 기본 옵션으로 드리는 거예요. 조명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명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주방에도 따로 이렇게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으로 다 수납력도 좋고, 주방이 굉장히 넓어서 여러분이서 같이 뭐 주방 일을 하셔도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요 안쪽에 이렇게 여기도 포켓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는데 요 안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이렇게 보시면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어요. 여기 세탁기, 건조기 자리 충분하게 있고요. 여기도 채광창, 여기는 창들이 다 커서 참 좋네요. 낮은 수전도 있고요. 만약에 수납 공간이 부족하시다면 이쪽에 뭐 수납장 충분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세탁기 놓고 수납장 놓고, 예, 공간은 충분하죠? 다용도실을 나오시고 2층에도 화장실이 따로 있어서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여기 메인 화장실에는 샤워부스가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여기는 다 베이지 톤이라서 또 따뜻한 느낌이고, 샤워기와 환기창, 그리고 여기 같은 수건장이 다 똑같은 걸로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변기, 세면대, 이쁜 거울까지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제 2층은 모두 보셨고 3층 다락방 보여드리겠습니다. 3층 계단은 이렇게 유도등이 잘 설치되어 있고 강화유리 펜스로 만들어진 투명한 계단이 있습니다. 이곳에도 채광창이 크게 만들어져 있고, 조명, 제가 조명 한번 건드려 볼까요? 오! 하나하나 움직이진 않는데요. <laughs> 궁금했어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다락은 이렇게 통짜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층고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도 제 키가 닿지 않는데 다락이 완성이 되면 층고가 30cm 정도 높아질 예정이고요. 바닥에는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 난방 다 들어와요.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 설치해 주실 거고요. 여기가 방이 지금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다락에 방을 만들어 주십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가벽을 설치해서 계단에서 올라오시는 문, 여기 루프탑으로 나가실 수 있는 문을 만들어 드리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이쪽에 설치될 예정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약간 공간이 있잖아요. 이런 데도 다 수납 선반 같은 거 만드셔도 괜찮으실 것 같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시면 여기는 루프탑 공간이 있어요. 어우, 전망이 굉장히 좋네요. 오늘 날이 약간 흐려서 아쉽긴 한데요. 전망이 너무 좋죠. 전부 여기 펜스는 강화유리 펜스를 일부러 사용했어요. 막힘이 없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 합성 데크를 잘 만들어 주었고요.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루프탑이 굉장히 이쁘네요. 수전이 나와 있으니까 아이들 뭐 미니 풀장 만들으셔도 괜찮으시고 바베큐 파티 하셔도 좋으시고, 이쪽에서 이렇게 소파 놨잖아요. 여기 누우셔갖고 저쪽 채광 보시면서 책도 읽고 힐링하시고 아주 좋은 공간인데요. 아우, 좋네요. 어떻게 막히는 게 하나도 없이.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